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김동연 대선 예비후보가 어, 분권형 대통령제, 네, 이원 집정부제죠. 네, 어, 분권형 대통령제를 어, 어, 공약으로 어, 자신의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는데, 어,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어, 반대합니다. 그래서 김동연 어, 후보는, 김동연 후보는 다른 정책들은 어, 아주 구체화된 건 없지만 어, 그 정신, 어, 뭐 기득권을 어, 타파하겠다, 해체하겠다, 어, 그리고 기득권 카르텔을 무너뜨리겠다, 이러한 부분들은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어, 아래로부터의 반란이 일어나야 된다. 아, 아주 제가 어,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기득권 카르텔을 외치다 보니까 대통령제를 어, 없애고 분권형 대통령제를 얘기하는데, 어, 저는 그건 어, 잘못됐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 분권형 대통령제라는 것은 뭐냐면 어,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게 되죠. 네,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고 또 국민들이 에, 국회의원들을 뽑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회의원들이 총리를 뽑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이 총리를 임명하는 게 아니라 어, 국민이 뽑은 이제 그 국회의원들, 국회의원들이 총리를 뽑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 굉장히 위험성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 우리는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내려놓게 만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어, 뭐 허경영 후보도 국회의원을 백 명으로 축소하자 이런 주장을 했고, 또 전에 안철수 후보도 백 명으로 축소하자 이런 주장을 했고, 또 홍준표 후보도 어, 이백 명으로 축소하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러한 측면들이 저는 굉장히 그 중요한 측면이다. 아, 그렇게 아, 홍준표 후보가 백오십 명인가요? 네. 네. 그리고 또 시민사회단체들은 이백 명으로 축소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저는 그런 부분들이 아, 국회의원 축소 쪽으로 가는 것이 시대 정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의 권한을 축소시키는 것이 시대 정신이다라는 거예요. 국회의원들은 어, 사실상 그렇게 뭐 아홉 명의 보좌관을 거느릴 이유도 없고 특권을 누릴 이유도 없습니다. 생활 정치인이 돼야 되고, 생활 정치 속에서 생활 속에서 느꼈던 그러한 잘못된 어, 법을 어, 개정하고 그리고 입법을 하고 이런 역할을 해야지, 에, 국회의원들이 패거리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허경영 후보는 아예 정당 제도를 없앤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저는 정당은 그냥 정치적 모임으로 하자. 정치적 모임, 정치적 어, 어떤 집단의 모임, 토론의 장, 포럼, 포럼식으로 토론의 장으로 삼고 에, 정당에서의 공천제도를 없앤다. 에, 그래서 정당이 대통령제를, 에, 대통령을 공천한다든지 국회의원을 공천하는 정당 공천 제도를 없애고 국민 공천 제도를 도입해서 국민들에게 추천장을 받고, 그리고 그 추천장의 수에 따라서 티비 토론이라든지 각종 선거를 지원해주는 그러한 제도를 시행하는 것이 어, 기득권을 타파하는 그러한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 저는 이천이십칠 년 대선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 정책에 대해서 이런 목소리를 정확하게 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국민들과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어, 분권형 대통령제 이원 집정부제를 시행을 했을 때 현재 우리나라는 분, 분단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분단 상황. 남북이 대치를 하고 있고 휴전 상황인데요. 아, 이런 정황에서 우리가 의원 내각제를 한다라는 건 굉장히 위험하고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 생각대로 우리가 종전선언을 하고 평화협정을 맺고 또, 어, 더 나아가서 많은 시민사회단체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남북, 남북이 연방공화국을 만든다 할지라도 의원내각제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네, 북한이라는 곳은 다당제가 아닙니다. 그런 상황에서 북한 공산 공작들이 에, 끊임없이 공작을 해서 그 의원들의 에, 북한 공작원들이 숨어 있을 경우에는 대한민국은 전복돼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절대 안 된다. 아, 그리고 적화될 수 있는 어, 소지가 높기 때문에 저는 종전선언조차 안 된다. 평화협정 안 된다. 에, 일단 북한이 다당제를 시행하고 종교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언론의 자유, 에, 이러한 자유를 에, 실현하고 나서 우리는 그때 종전선언이라든지 평화협정을 맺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김동연 후보의 다른 정책, 아직 뭐 정책 구체화되지는 않지만 그 정치적 철학은 굉장히 제가 존중을 합니다. 그런데 분권형 대통령제는 동의할 수 없다. 네, 그것은 우리는 국회의원의 권한을 축소해야 함은 물론이고, 그리고 대통령이 총리에 의해서 어, 좌지우지되고 그 총리를 움직이는 국회의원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보이지 않는 권력 실세가 되는 게 분권형 대통령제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처럼 휴전, 분단 상황에서는 절대 그 정책은 옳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